안녕하세요. 음, 지금 열 시 조금 넘었고요. 그러셨는지요? <laughs> 어제 말씀드렸죠? 오늘 세 시까지는 중국집에서 아, 알바 가기로 되어 있습니다. 아, 뭐 아는 분이라 뭐 이렇게 못하겠다 막 그런 얘기하기 좀 힘들어요. 힘들고. 아, 열 시에 일어나는 게 조금 힘들었습니다. 아, 항상 열한 시에 일어나다가 열 시에 일어나려니까 그게 조금 피곤하네. 이제 또 벽산으로 또 넘어가서 그릇을 찾아볼까요? <laughs> 생소하죠? <laughs> 오늘 저와 세 시까지 함께할 오토바이 두두두둔 보이나? 짠! 그래도 바람막이도 있어요. 다행히. 네, 또 좀 이따 영상 남기도록 하겠습니다. 예, 지금 중국집 배달을 <laughs> 하고 나니까 왠지 좀 어색한 거예요. 왜 어색하냐면 완료를 치면 <laughs> 배달을 끝내면은 완료 버튼을 눌러야 되잖아요. <laughs> 우리 대행은. 근데 이제 그러질 않으니까 이 중국집은 왠지 좀 뭔가 안 한 것 같은 그런 느낌인가. <laughs> 아, 그리고 어제 아 빨래를 못했어요. 그래서 아 양말이, 양말을 못 신고 나왔고 오늘 발이 엄청 시렵네요. 자, 증거 자료 한번 보여드릴게요. 저는 오직 진실만을 이야기합니다. <laughs> 자, 보이시죠? 어. 자, 증거 자료.
보였나요? 아, 그래서 지금 배달을 하나 끝내고, 아, 양말을 사서 가게로 들어가야 될 것 같습니다. 너무 추워요. 가뜩이나 추위에 약한 사람인데 제가. <laughs> 예, 지금 음식 나오길 기다리고 있습니다. <laughs> 양말은 샀습니다. 아니, 산 거 아니고 얻은 거죠, 어떻게 보면. 양말을 샀는데 그 발목까지도 안 오는 양말 있잖아요. 그 양말이더라고요. 신어보니까. 아, 짧, 짧긴 하겠다. 그래도 발목까지는 올 줄 알았는데 그게 안, 아니더라고요. 그래서 여기, 어, 중국집 사모님이 야, 그거 갖고 되겠냐 그래갖고 <laughs> 양말을 갖고 왔어요, 집에서. 그래서 지금 그거 신고 있습니다. 아휴, 참 고달프게 사네요. <laughs> 고달프게 살아가지고. 아휴. 오늘 좀 한가해요. 너무. 예, 중국집도 많이 한가하네요, 오늘. 네, 감사합니다. 잡채밥 하나하고 짜장 하나 있어요. 예, 그럼 또 영상을 남기도록 하겠습니다. 예. 오늘은 짜장면 먹습니다. <laughs> 네, 먹고 나서 또 영상 남기겠습니다. 네, 지금 아, 여덟 시 십구 분 됐네요. 아, 아, 오늘 막 정신없이 바빴어요. 좀 바빴다가 지금 이제 좀 많이 한산해졌고요. 하... 이제는 이제 하나 두 개 이렇게 뜨네요. 아, 오늘 조금 일찍 일어났더니 좀 피곤하네요. <laughs> 피곤하지 않은 날이 없어요. 화면이 또 이상하네요, 좀. 예, 알겠습니다. 그럼 좀 이따가 또 영상 남길게요. 예, 안녕하세요.
오늘은 술을 좀 많이 먹었습니다. 아, 열 시까지 일을 하고요. 아, 그리고 맨날 먹는 형님 아시죠? 제가 가장 좋아하는 형님, 그 형님하고 같이 술을 먹었습니다. 일하다가 그 형님한테 전화가 왔어요. 성민아, 술 한잔 먹자. 예, 좋죠. 형이 살게. 아, 형님, 제가 돈, 돈이 없는 줄 어떻게 아시고 또 형님이 또 사십니까? 제가 오늘 사실, 아, 여기저기 돈 나갈 때가 좀 많았어요. 많다기다 보다, 그거보다도 돈 나갈 때가 있는데, 그 돈을 이제 다 이제 입금을 시켜주면은 돈이 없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형님한테 사드릴 수가 없는 거예요. 원래 제가 원래 오늘은 제가 사는 날인데, 아, 사는 날이라기보다도 그냥, 음, 한 번씩 사는 그런 형국이었거든요. 근데 원래 오늘은 제가 사는 날인데 형님이, 야, 내가 살게, 그냥 술 한잔 먹자 그래갖고 제가 그런 이야기를 했어요. 제가 돈이 없는지 어떻게 알고 또 형님이 또 사시느냐. 전 사실 마시면서도 사실 좀 죄송하죠. 이번엔 제가 사는 날이었어요. 사실 형님하고 저하고 술 마시면요, 항상 한 번씩 이렇게 사는 거였거든요. 근데 원래 오늘은 제가 사는 날인데 형님이 사시니까 제가 좀 죄송하죠. 제가 오늘 좀 술을 좀 많이 먹었어요. <laughs> 이게 그 화면상에 보일지 모르겠는데요. 좀 술은 좀 많이 먹었고요. 아, 하... 아무튼 오늘 하루도 저 같은 경우는 오늘 투채널 썼죠. 중국집 일당을 일 채널로 쓰고 대행을 이 채널로 쓰고.
사실 제가 중국집에서 일을 했는데요. 제가 예전에도 마, 말했다시피 음, 중국집 사장님 사모님이 제가 항상 어려울 때마다 항상 도와주셨어요. 그래서 제가 지금은 제가 지금 어머님도 돌아가시고 아버님도 돌아가셨기 때문에 그 그냥 의지하고 그런 분들이세요. 그분들은 저를 또 어떻게 생각할지 모르죠. 근데 저 같은 경우에는 그래요. 사실 사람이 <clears throat> 제가 독립을 하고 나서 항상 저는 제 주위 사람들한테 항상 한 얘기가 있어요. 뭐냐면요. 나는 혼자다. 아, 나는 부모님도 안 계시고 나는 그냥 혼자다. 이런 이야기를 제 주위 사람들한테 항상 했어요. 항상 했는데요. 그런 게 있더라고요. 어느 날 그 경찰에서, 경찰서에서 전화가 왔어요. 아버님이 돌아가셨다고. 와서 그 확인을 해야 된대요. 그, 예, 그래서 제가 가서 확인을 했죠. 저는 항상 그 독립을 하고 나서부터는 혼자라고 항상 얘기를 했어요. 주위 사람들한테 혼자라고 얘기를 했고, 저도 아 그래 나도 내가 혼자서 벌어먹고 살아야 된다 이렇게 생각을 했었는데, 진짜 진짜 고아가 됐다라는 그런 게 현실로 이제 완전히 와닿는 거예요. 왜냐면 이제 사실 아버지가 안 계시다고도 생각을 한 적이 많았거든요. 그래, 어차피 난 혼자다 라는 생각을 많이 했는데 현실적으로 아버지가 돌아가시고 이제 진짜 혼자가 됐을 때 그런 느낌이잖아요. 아, 이제는 진짜 혼자가 됐구나. 가상적으로 내가 나 혼자 벌어먹고 살아야 된다 이런 개념이 아니라 이제 진짜 혼자가 됐구나. 아, 이런 생각이 갑자기 확 들더라고요. 사람이 그런 것 같아요. 생각적으로, 생각으로 내가 무언가가, 그러니까 생각적으로 제 얘기를 할게요. 생각적으로 나는 혼자서 살아가야 되고 내가 혼자 벌어먹어 먹고 살아가야 된다라고 생각을 하지만 그게 진짜 혼자가 됐을 때 그럼 약간 느낌이 이상해요. 이상하다는 표현은 좀 뭐하지만 그래도 저는 말로는 나는 혼자다 라고 얘기하지만 기댈 곳은 있었어요. 아버지라는 존재. 어쨌든 살아가, 살아계신 아버지에 대한 존재에 대한 그런 기대는 마음이 있었던 것 같아요. 제가 있었는데 이런 기대고 싶은 마음이 이제 없어진 거죠. 진짜 혼자가 된 거예요. 이거는 제가 난 혼자다 이렇게 살아가는 게 아니라 진짜 혼자가 <laughs> 돼버린 거예요. 현실적으로. 그러면 어떻게 표현을 해야 되나요? 이런 걸. 아, 말로 혼자다고 얘기하는 것과 진짜 혼자가 되는 것과 아, 음, 모르겠네요. 그냥 좀 그냥 약간 뭐라 그럴까, 약간 충격, 저 같은 경우는 충격이 약간 왔던 것 같아요. 항상 주위 사람들한테는 난 혼자다라고 얘기했고, 앞으로 내가 알아서 내가 알아서 벌어보고 살아야 된다고 얘기했지만, 그게 진짜 현실적으로 혼자가 됐을 때 닥쳐오는 느낌은 약간 좀 틀린 느낌이 좀 있어요. 그런 느낌이 있더라고요. 예, 그런 느낌이 있었고요. 어쨌거나 제가 오늘 좀 술을 좀 많이 먹었습니다. <laughs> 그러면 안 되는데. 뭐 사실 뭐 있, 있나요? 뭐 주정도 하고 뭐 그런 거죠. 뭐 사람 사는 게 뭐 있어요. 우리 구독자분들께 제가 또 실수도 하고, 만약 실수도, 실수를 안 하고 기계처럼 그렇게 한다 그러면은 또 그게 어디 사람 냄새가 납니까? <clears throat> 제 방어고요. 아무튼 감사하시, 감사하고요. 예, 또 내일은 쉬는, 쉬는 날인데 아마 집에서 그냥 침대에 누워서 그냥 또 찍을 것 같습니다. 아무튼 오늘 여기까지. 감사합니다.